오늘 합방. 네, 새로 스폰받은 모바일 게임을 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12 seconds later.
뭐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방금 방송 켜셨길래요.
예, 무슨 일이시죠?
아, 그냥 방송 방금 켜셨길래, 아, 질책되러 왔어요.
네. 이게 무슨 일이십니까?
방송 켜셨길래 그냥 한번 질책되러 왔거든요, 지금.
더럽게 굴지 마시고 저리 가시죠.
오늘 뭐 하실 거예요?
저희 오늘 똘악서연 스폰받은 모바일 게임 합니다.
왜 저는 안 불렀어요? <laughs> 저는 오늘 안 불렀냐고요?
저희 8시 반에 회의 있었는데 님이 안 오셨어요.
<laughs> 그래요?
<laughs> 예.
<laughs> 아니, 아, 회의 시간 좀 말해주시지. 몰랐잖아요.
아, 회시, 아, 아니, 회시간
아니, 불러줘야 가죠. 아니, 왜 말을 안 했어요? 8시 반에 회의 있다고.
아, 아니, 분명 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알았으면 갔죠, 제가.
왜 안 오셨어요?
아, 다음 주도 똑같이 화요일 8시 반이에요?
예, 맞아요.
다음 주는 그러면, 아, 다음 주 화요일 8시 반에 참석할 테니까, 그때는 제 스폰 자리 비워놓으세요, 진짜로.
아,
제가 이번 주 화요일 8시 반에는 참석을 못했지만, 다음 주 화요일 8시 반에는 참석할 테니까, 다음 주 화요일 8시 반에는 제 자리 마련해 놓으세요.
아, 아. 만약 그때 합방이 없으면 어떡하죠?
합방이 없으면요?
예, 저희 랜덤이에요.
아, 랜덤이에요?
네. 8시 반에 기다리세요, 그냥.
매주 화요일, <laughs> 진짜 매일 8시 반에 기다리면 되나요?
<laughs> 예.
아, 왜? 매일 8시 반마다 악녀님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방송 키기 전에 매일 8시 반에 악녀님께 오늘 회의 있나요?
오늘 합방 있나요?
오늘 회의 있나요? 오늘 뭐 있나요? 오늘 뭐 하나요? 오늘 혹시 제가 모르는 뭔가 있나요? 오늘도 뭐 있나요? 아, 없나요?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오늘은 넘어갈게요. 아, 나 누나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아, 그래, 그 말 항상 들었었지. 지누가 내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누나가 너무 행복했으면 좋겠어.
어. 음.
그래서 누나 오늘 모바일 게임 뭐 할 거야?
어. 우리 어둠의 군주라는 모바일 게임에 들어는 봤니?
응?
들어는 봤니?
뭔가 이름 되게 디아블로 같다.
아, 우리 오늘 회의했는데 왜 너 없었어?
어.
너 왜 너 없었어?
어? 아, 나 오늘 늦잠 잤어.
너, 너 왜 몰라?
어. <laughs> 일한 지 얼마 안 됐어.
우리 같이 하기로 했었잖아.
일한 지 얼마 안 됐어. 아니, 나 일한 지 얼마 안 됐어, 오늘. 미안해. 오늘 일어나가지고 방금 전에 빅맥 먹고 방송 켰는데, 늦었어, 조금.
아니, 나 알람을 맞춰놨는데 알람 소리가 안 들리더라고.
어, 어,
핸드폰이 좀 구리다 보니까 요즘 음량이 별로 안 좋아서 알람이 별로 그렇게 좋지 못하더라고.
어. 지누야, 조심하자.
다음 꼭 갈게.
네 막내다. 너가 제일 먼저 왔어야 됐었어.
알았어, 미안해. <laughs> 알았어, 미안해.
어, 어.
다음번에는 그 디스코드 방 입장하실 때 그 컬링 하듯이 슥슥 삭삭 닦아가지고 그냥 발 한 짝 내디디시면은 미끄러져가지고 입장하실 수 있게 제가 그렇게 닦아놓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예. 대리석 바닥 깔아다가 거기다가 기름칠해가지고 발 한 짝 내디디면은 그냥 그 상태로 엉덩방아 찧어서 여기까지 들어올 수 있게 그냥 미끄럽게 해둘 테니까, 예, 걱정하지 마시고요. 막내로서 할 일 다 하겠습니다.
아, 너무 마음에 든다.
예.
야, 너가 왜 우리 똘악서연이 아니지? 아직도 의심스럽다, 야. <laughs>
아, 거기 뒤에 그 똘악서연 뒤에 조그맣게 한 2포인트 정도로 글자 크기 2포인트 정도로 지 있거든요.
어, 응.
근데 지가 거의 묵음이라 그래요. 알파벳에서 가끔 묵음 있잖아요.
아, 아, 묵음이구나.
똘악서연 지에 지가 묵음이라 그래요. 예.
아,
묵음이라서 발음을 안 하는 것뿐이지 쓸 때는 똘악서연 지까지 써야 돼요. 예. 묵음입니다, 묵음.
아, 지가 묵음이었구나.
예.
어쩐지. 아,
발음할 때 흘리듯이 발음해주세요. 똘악서연, 똘악서연 발음해주세요. 이렇게.
어, 약간 들리는 것 같아. 이제 좀 들리는 것 같아.
<laughs> 예. 여기까지 발음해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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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살짝 들리는 것 같아.
예. 정식 발음은 똘악서연까지 해야 되니까. 예. 예, 묵음으로다가, 예, 뒤에다가 해주시면은 나중에 프로모션 할 때 꼭 가도록 할게요. 예.
너네 채팅방 왜 이렇게 웃기냐.
똘악서연. 연으로 써주세요, 앞으로 연.
어, 야,
예, 지금 저 지수님 자리에 지읒 하나만, 자리 한 자리만 내주세요. 지수님 자리에. 똘악서연.
어, 어, 그, 어, 좋은데?
예. <laughs> 지읒 한 자리만 내주세요. 예. 저 정도면은 만족하니까, 예.
어, 괜찮다. 음,
다음 회의에 참석하러 갈 테니까, 예.
아, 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네, 다음 회의 때 봬요.
야, 지누야, 잠깐, 지수 언니가 왜 자기 글자에 넣니?
아, 그러면은, 또, 악, 또 악으로 하죠, 악.
어. 아, 안 돼, 안 들어가.
저기 안 들어가네. 아, 저기 안 들어가네.
좀 아쉽다.
똘, 악, 섰, 지안.
야, 지수 언니가 이렇게 이랬었어. 마침표, 이게 지래!
석.
<laughs> 이거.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저 정도 인정합니다. 예, 인정합니다. 예.
아, 아, 괜찮아.
마침표에 쓰는 거 정도는 인정합니다. 예, 묵음이니까, 예, 예, 묵음이니까, 예, 저 정도는 인정합니다.
아, 묵음이니까 그럴 수 있지. 맞아. 어.
한 0.4포인트 정도 되겠네요.
음.
예.
어, 야, 2포인트도 안 되겠는데, 이거 저 정도면은? 어.
저건 클릭도 못 하겠네요. 예.
그리고,
언젠가 똘악서연 게시판에 밈으로서 제가 그 뭐냐, 똘킹 왕국의 밈으로서 그 조그만하게 지누 게시판이 한 0.4포인트로 적혀있는 날이 있지 않을까.
네. 아, 있겠네.
예. 예, 언제 한번, 네, 여러분들 찾아보세요, 언젠가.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악녀님 방송 화이팅 하시고, 예, 네, 들어가세요.
네. 예, 들어가세요. 예.
Hi hi.
Hi hi.
Hi hi, 준비됐습니까?
네, I'm ready.
지누이랑 뭔 얘기했어요?
아니, 지누가 아까 전화 와가지고 오늘 뭐하냐. 그래서 내가 우리 똘악서연 스폰받은 모바일 게임 한다. 그랬더니 <laughs> 자기는 왜 안 불렀냐는 거야.
음.
그래서 내가 너 오늘 8시 반인데 왜 회의 왜 안 하냐고. <laughs> 회의 왜 안 하냐고. <laughs> 존나 뭐라 했지.
<laughs> 아, 그러니까 지누이 왜 몰랐어?
그랬더니 왜?
저 회의 시간 안 지키시네.
그니까. 그니까. 나 이런 사람인지 전혀 몰랐다고.
아, 시간 약속 안 지키시면 제일 싫더라. <laughs> 사람이 시간 약속 정했으면 제깍제깍 지켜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8시 반까지 모이기로 했는데 <laughs> 왜 안 왔대.
똘악서연 8시 반에 미리 모이기로 했는데 그거 안 와가지고, 아이, 참.
에이 진짜.
어쩔 수 없지. 지누이 빼고 하죠.
그러더니 똘악서연에 사실은 똘악서연 지인데 지가 묵음이라서 잘 안 들린대.
아, 지가 묵음이야?
묵음이래. 지가 묵음이래. 그래서 지수 언니 자리 살짝 비켜서 <laughs> 똘악서연 지 이렇게 해달라는 거야.
음. 똘악서연 지수.
똘악서연 지 이렇게 해달라는 거야.
똘악선, 똘악선.
<laughs> 그치 그치, 그렇게 넣어달라는 거야. 근데 지수 언니가 자기 자리는 내어줄 수 없대.
음.
그래서
<laughs>
아유, 그래서 우리들끼리 하는 걸로.
저희들끼리 하는 걸로.